오늘 국민의힘당 11명 중에서 8명은 2차 경선에 가고 3명이 떨어졌다 합니다. 떨어졌다 하는 사람은 대선 후보로 나온 사람 박진 후보, 장성민 후보, 장기표 후보라 합니다. 그런데 뭐 또 이제 2차 가서 또 4명 떠나야 되고 하니까 국민의힘당이 뭐 잘하는지 못하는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국민의힘당이든 민주당이든지 어떤 당이든지 지지 안 합니다. 나는 대한민국 사람 내가 하나만 지지하지 지지 안 합니다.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은 대통령 되면 뭐 하느냐고. 정말 국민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희생할 사람이 있느냐고. 민주당이나 국민의힘당이나 어떤 기타 정당에서 나오는 후보들이 나라를 생각하고 국민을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대통령도 수입을 해야 됩니다. 왜? 국민들한테 투표 맡겨나니까 한심한 국민들이 투표를 잘못해가지고 간첩도 전과자도 국회의원 만들고 대통령 만들고 다 하는데 무슨 되겠느냐고. 우리가 과거에 한번 보십시다. 축구 선수가 감독이 한국 감독이 많이 했습니다. 어떤 때 한국 감독이 안 하고 외국의 감독을 불러들였습니다. 그것이 뭐겠습니까? 한국 감독은 지인이나 뭐나 다 있기 때문에 눈치를 보고 행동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외국 감독은 눈치 볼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반드시 선수가 개인의 어떤 앞으로의 열망만 보고 시키는 거 아니냐고. 우리나라는 뭐든 지인 핑계대고 뭐 되고 뭐 되고 해가지고 줄을 댄다는 겁니다. 그러면 올바른 선수가 나오질 않아요. 연예계 먹고 이 체육계에서도.
지금 우리 체육계도 전부 다 바꿔야 됩니다. 감독을 지금 외국 감독을 다 불러들여야 됩니다. 한국 감독들은 안 됩니다. 체육계도. 왜 안 되느냐? 전부 다 어디 어디 자기하고 조금 조금 연관 있는 사람을 선수를 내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체육계가 지금 체육계가 엉망이 되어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 일본에 올림픽 가가지고 우리가 몇 등 했습니까? 그러니 체육계도 이제는 싹 쓰럽이 됩니다. 감독을 전부 다 외국 감독을 대체해야 됩니다. 그래야 눈치 안 보고 할 수 있는 겁니다.